제팔십일 강 로고스가 레마로 바뀌는 것이 사랑이다. 형제자매 여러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십니까? 저는 예수님의 사랑을 전달하는 사랑의 전도사 바나바 문입니다. 오늘은 로고스가 레마로 바뀌는 것이 사랑이다라는 제목으로 제팔십일 번째 특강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로고스는 일반적으로 하나님의 보편적이고 변하지 않는 말씀, 즉 성경에 기록된 말씀 전체를 지칭하는 것입니다. 로고스는 진리로서 말씀, 원칙, 토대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레마는 성령의 조명 가운데 특정한 상황에서 나에게 주어진 살아있는 말씀, 즉 개인에게 구체적으로 적용되는 말씀을 의미합니다. 레마는 로고스 중 어떤 말씀이 성령의 역사하심으로써 현재적이고 구체적으로 적용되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로고스의 말씀이 레마로 살아 움직이고 그 말씀이 실제 삶 속에서 사랑으로 실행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사랑으로 역사하여 그리스도의 실체로 나타나는 것을 예수님의 사랑이라고 합니다. 로고스의 말씀이 성령의 역사하심으로써 성자 예수님의 순종과 자기 희생을 통해 레마의 말씀으로 실현되며 그 전 과정이 삼위의 협력 사역으로 이루어지는데 이것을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의 실행이라고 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은 본질 자체가 사랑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추상적 개념이 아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마음 가운데 거하심으로 나타납니다. 로고스가 레마로, 다시 말해서 보편적 진리가 성령님의 역사하심으로써 나에게 구체적으로 적용되어 나타나는 것을 예수님의 사랑이라고 합니다. 성부는 말씀의 주체이며 성령은 말씀을 적용하는 실행자이며 성자는 말씀의 실체이자 사랑의 실체입니다. 로고스가 레마로 변화되는 것이 사랑이라는 원리에 대하여 교부들은 어떻게 정의하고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부들은 로고스를 말씀 자체이신 하나님으로 보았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중심으로 교부들은 로고스를 예수 그리스도, 즉 성자 하나님으로 이해했는데 그들은 레마라는 단어를 자주 사용하지 않았으며 레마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문자 그대로가 아니라 영적인 의미로 해석해야 하며 이것은 성령님을 통해 이루어진다고 했습니다. 가파도기아 교부들은 삼위일체 하나님을 사랑의 공동체로 설명했습니다. 성부는 사랑의 주체, 성자는 사랑의 실체, 성령은 사랑의 실행자로 보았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팔 절에 하나님은 사랑이라는 말씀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내적 관계를 설명하는 핵심 개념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렇다면 종교개혁자들은 로고스와 레마에 대하여 어떻게 설명하고 있을까요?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는 하나님의 말씀은 죽은 글자가 아니라 살아있는 말씀이라고 하면서 성령을 통한 레마의 말씀 체험을 강조했습니다. 마르틴 루터에게 로고스는 성경 말씀 전체이며 그 말씀이 설교와 성령을 통해 믿음으로 말미암아 레마의 말씀으로 적용된다고 보았습니다. 종교개혁자 존 칼뱅은 레마의 체험을 통하여 믿음을 갖게 되며 회심하게 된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성경을 성령의 조명 없이는 결코 이해할 수 없다고 했으며 말씀은 외적으로 들리지만 성령이 내적으로 확증하지 않으면 무력하다고 했습니다. 즉 로고스의 말씀이 레마로 역사하는 것을 성령의 내적 조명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칼뱅은 성부의 예정, 성자의 순종과 구속, 성령의 적용과 내면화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실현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성부께서 구속을 계획하시고 성자께서 그 구속을 이루시고 성령께서 그 구속을 우리에게 적용하신다고 했습니다. 이는 로고스의 말씀이 레마에 체험된 말씀이 되어 사랑으로 실행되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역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예컨대 천지창조에서 로고스의 말씀이 성령님의 운행하심으로써 레마의 현실 세계로 나타납니다. 창세기 일 장 삼 절에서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라는 말씀은 로고스의 말씀이 레마로 적용되어 현실 세계의 창조로 나타난 것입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에서도 병자들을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며 귀신을 쫓아내고 오병이어의 기적 등을 행하셨는데 이 모든 것은 로고스의 말씀이 구체적인 삶 속에서 사랑의 능력으로 실현된 사건들입니다. 이러한 말씀의 현실화는 성부 하나님의 계획이 성자 예수님의 순종과 실행하심으로써 성령 하나님의 권능과 임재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 모든 과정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의 실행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성자 예수님이 계시며 예수님은 말씀의 실체이시며 동시에 그 말씀을 사랑으로 실행하시는 분입니다. 따라서 말씀이 현실로 실행되는 것을 예수님의 사랑이라고 정의하는 것은 신학적으로 매우 적절하고 성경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지자들을 통해 선포되고 예수님 안에서 그 말씀이 구체적으로 드러나며 신약시대의 교회에서는 성령의 임재 속에서 그 말씀이 믿음 안에서 현실로 실현되는 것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볼 때 예수님의 이적과 치유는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장면이며 하나님의 사랑이 눈에 보이게 실현된 순간들입니다. 이와 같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협력 사역으로서 말씀이 창조 세계에 분명히 드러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구 절에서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자는 성령의 역사하심에 따라 성부의 말씀대로 행하시는 것입니다. 말씀의 현실화는 성부의 의지, 성자의 실행, 성령의 권능이 함께 작동된 결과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을 보면 말씀은 하나님이고 말씀이 육신이 되셨으며 우리는 그 안에서 은혜와 진리를 누리게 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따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말씀의 실체이신 성자를 보내셨고 이는 구체적인 사랑의 실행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이 구체적인 사랑의 행위로 나타날 때 그것은 단순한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인 것입니다. 천지창조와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의 이적은 로고스가 레마로 적용된 것입니다. 이 과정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의 실행이며 그 말씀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것을 예수님의 사랑이라고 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성령을 통해 현실에 적용되어 결국 사랑의 실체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동안 기적과 치유의 말씀은 로고스가 성령의 역사하심으로써 레마로 변화되어 사랑이라는 구체적 형태로 실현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예수님의 사랑은 로고스의 말씀이 레마로 변화되어 그 말씀이 실제 삶 속에서 사랑으로 실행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사랑의 실체로 나타나는 것을 예수님의 사랑이라고 하며, 로고스의 말씀이 아버지로부터 나와 성령의 역사하심으로써 레마의 말씀으로 변화되며 성자 예수님의 순종과 자기 희생을 통해 현실로 실현되는 것입니다. 이 전 과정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협력사역으로 이루어지는데 이것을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의 실행이라고 합니다. 이와 같이 로고스가 레마로 바뀌는 것을 사랑이라고 합니다. 이상으로 제팔십일 번째 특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의 표현입니다. 할렐루야.